안녕하세요. Nashville 장금이입니다. 이게 뭘까요? 고구마 줄기 같기도 하죠. 그런데 이건 머위 줄기입니다. 머위 줄기를 삶아서 껍질을 벗겨 놓은 머위 줄기예요. 오늘은 머위줄기 볶음을 할 텐데요. 이 머위줄기 양이 이렇게 손으로 한 줌 잡았을 때 이 정도 양입니다. 이 머위줄기 요만큼 준비를 했고요. 여기에는, 여기에 준비해 놓은 재료는요, 머위줄기 볶음에 들어갈 양념 재료인데요. 파 한 줄기를 송송송송 썰어 놓았습니다. 마늘 다져 놓았고요. 볶은 통깨 한 큰술 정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국간장 세 큰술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소금 준비했고요. 들기름, 들기름 준비했고, 그 다음 고춧가루 두 큰술 준비했고, 여기 이건 꿀인데요. 꿀 대신, 어, 원당 설탕을 준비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머위 볶음에 들어갈 재료를 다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손질한 머위대를 썰어 주겠습니다. 껍질을 벗긴 머위는요, 이렇게 끝을 칼로 톡톡톡 쳐서 끝을 맞춘 다음에 길이는, 어, 젓가락질 하기 좋은 길이로, 또 드시기 좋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길이로 썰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한 육, 육, 칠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이렇게 썰어 주겠습니다. 요렇게 썰어 가지고요. 이제 제 다 손질이 다 끝났거든요. 이제 깊은 후라이팬이나 웍을 준비하시고요. 불을 켜 주시면 됩니다. 들기름을 부어 주셔요. 다져 놓은 마늘을 넣어줍니다. 마늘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송송송 썰어 놓은 대파도 넣어줍니다. 그리고 대파하고 마늘을 기름에 이렇게 살살 볶아주세요. 기름에 마늘과 파향이 이렇게 배이게 되면 여기에다가 고춧가루를 조금 넣어주시고요. 살짝 볶아준 다음에 머위를 넣어줍니다. 보통 이 머위줄기 볶음을 들깨가루 볶음으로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어떨 때는 너무 들깨가루만 넣고 볶은 거를 말고 좀 다른 거 먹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발갛게 해서 볶아 먹어도 정말 맛있습니다. 여기에다가 고춧가루를 좀 더 붉게 하고 싶으면 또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여기에다가 저는 야채 육수를 반 컵 정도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물이 자박자박 있어야지 좀 보글보글 끓으면서 푹 익게 되고요. 간을 넣어줄 텐데요. 소금, 소금 조금 일단 넣어주고 국간장을 넣습니다. 국간장을 한 큰술, 두 큰술, 세 큰술 정도 일단 넣어주었어요. 요거보다 조금 더 발갛게 하고 싶다 그러면 고춧가루를 요때 조금 더 넣어주셔도 돼요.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볶아가지고 자박자박 졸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글자글자글 끓여주시면 되는데요. 보통 저는, 어, 음식에 단 걸 많이 넣는 편은 아닌데요. 여기에는 또 단 거를 조금만 넣어주면 또 감칠맛이 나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꿀을 아주 조금 넣어줄게요. 이렇게 볶으면 정말 아삭아삭하면서도 부드럽고, 어, 양념이 정말 맛있습니다. 이때 짠맛 단맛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맛으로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저희 집은 이런 나물 요리나 이런 것들은 그렇게 단맛을 좋아하지 않아서 단 걸 많이 넣지 않는 편이고요. 어, 국간장으로 양념을 하면 뭐든지 깔끔한 맛이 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음, 정말 너무 맛있어요. 음, 냄새도 너무 좋고요. 맛도 음, 너무 좋은데 조금 싱거운 맛이 나서 국간장을 한 스푼 더 넣어주었어요. 간장 가지고만 요리를 하기보다 이렇게 소금을 같이 섞어서 넣어주면요, 음식이 훨씬 더 맛있어집니다. 아, 보기만 해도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저는 제가 음식을 해놓고 맨날 맛있다고 감탄을 해서 그런데 정말 맛있어요. <laughs> 매콤하면서도 구수하고 또 특유의 이 머위줄기 향이 정말 맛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음, 조금 부드러운 음식을 원하시면 이렇게 뚜껑을 닫고요. 약한 불에서 한 오 분 정도만 뜸을 들여주셔도 정말 맛있는 그런 부드러운 머위줄기가 완성이 된답니다.
아, 매콤해. 오 분 정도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뜸을 들여 주겠습니다. 자, 오 분 정도가 지났습니다. 이렇게 뜸을 들여 주었는데요. 여기 보면 이제 정말 간도 아주 잘 배인 것 같아요. 남겨놓은 파를 조금 더 마지막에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초록 색깔이랑 빨간 요 색깔이 잘 어울려 가지고 아주 예쁘게 이렇게 익었죠. 여기에다가 마지막으로 통깨를 넣어줍니다. 그래서 한번 섞어 줄게요. 자, 이렇게 하면 정말 맛있는, 어, 붉은 머위볶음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고춧가루 머위볶음이라고 해야 되나요? 고춧가루 머위 줄기볶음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한 머위 줄기볶음을 그릇에 이렇게 담아 주겠습니다. 접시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드시면 정말 맛있는 고춧가루 머위 줄기볶음이 완성이 되었습니다.